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시월 가계부 결산 영상입니다. 먼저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저희 집 소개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울산에 거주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삼십 대 부부입니다. 삼십 대 부부라면 왠지 막 결혼한 신혼부부 같죠? <laughs> 하지만 저희에게는 자녀가 있습니다. 두 명의 자녀가 있고요. 한 명은 열세 살, 첫째 아이는 열세 살이고 둘째 아이는 열 살, 세 살 터울 남매를 양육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사 인, 사 인 가족입니다. 현재는 이제 남편의 이제 수입으로 저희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의 수입들도 있는데요. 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제 다이소에 알바를 하고 있어서 알바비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 저축을 해놓았던 예금들에서 예, 예금 이자들이 들어옵니다. 거의 매월 들어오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중고거래나 앱테크를 하면은 또 다양한 수입들이 또 생긴답니다. 그리고, 어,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 수입, 그리고 여기에 기록이 안 돼 있는 이제 기타 수입, 음, 이런도 저희 집 수입 라인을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전체적인 월 수입의 총액은 공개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이렇게 여러 가지 라인에서 다양하게 수입이 들어온다는 점 참조해 주시고, 그럼 고정비부터 저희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저희 집에 이제 고정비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의 고정비를 기록을 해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로지 주거, 생활에 관련된 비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파트 관리비는요, 이달 구, 나왔던 청구 금액이 구월 십일까지 지출한, 그 사용한 금액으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전기료가 또 상당히 나왔습니다. 그래서 금액이 이십일만 육천백십 원. 도시가스는 그에 비해 적게 나왔죠. 날씨가 더웠으니까 오천오백십칠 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사용료는요, 저희가 카드 할인까지 다 합쳐서 금액을 적고 있기 때문에 이만 칠천육백이십일 원 나왔습니다. 그리고 폰 요금은요, 저희 네 명의 이게 이제 폰 요금으로서 저희가 알뜰 요금제, 이벤트 요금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육 개월 단위 아니면 일 년 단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달 요금은 이천백 원 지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수기는요, 저희가 렌탈을 하고 있는데 유일하게 저희 집에서 렌탈을 하고 있는 게 정수기입니다. 요금은 칠천구백 원입니다. 칠천구백 원은 이제 제휴카드 사용하는 거까지 할인을 받은 금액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셀프 점검을 하죠. 셀프로 이제 어, 필터를 보내주시면 제가 셀프로 교체를 하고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쿠팡와우를 제가 사용을 했었는데 금액이 이제 요금이 인상이 되면서 저희가 친정엄마 아이디로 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달 제가 사천 원을 보여, 보내드리기로 했는데 시월까지만 제가 사천 원을 보내드렸고요. 어, 십일월부터는 보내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해서 저희가 주거 생활비만 이 정도 금액으로 나온 걸 봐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네, 올리면은 이제 보험료, 그리고 연금, 용돈, 교육비, 주유, 비전기 바인더 들어가는 금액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은요, 저희 네 명의 보험으로서 먼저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진단비 위주로 된 보험료 내는 게 십구만 구천백사십칠 원입니다. 이건 네 명 합산 금액이고요. 그 다음에 의료실비 내고 있는 게 저희 네 명 사만 육천칠백사십일 원입니다. 단독 실비라고 해서 저희가 삼성화재에 개인 단독 실비로 네 명이 다 가입을 하고 있는 상태라서 이제 실비만 매달 사만 육천칠백사십일 원 이렇게 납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금도요. 연금도 지금 저희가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연금저축펀드에 매월 이제 모아주는 금액이 이십팔만 사천 원 넣어주고 있고, 남편이 결혼하기 전에 가입을 했던 연금 보험이 있어요. 그거를 금액을 낮춰가지고 현재는 오만 원, 최저금액 오만 원을, 어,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험이랑 연금 살펴봤고요. 그리고 용돈, 저희는 네 명의 이것도 네 명 용돈으로, 어, 한 명 한 명 개인 용돈은 공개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통틀어서 저희가 예산을 한 이십육만 원 잡고 있는데 이번 시월에는요, 이십오만 사천 원, 이십오만 사천 원 이렇게 잘 나눠서 각자 잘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비 얘기를 해보면 저희는 사교육은 하고 있지 않고 이제 학교에서 하는 방과후 수업만 아이들이 듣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방과후 수업료랑 아이들 소풍비가 이렇게 나갔는데 방과후 수업료는 십삼만 오천팔백이십 원이네요. 이렇게 방과후 수업료가 나갔고, 그리고 이제 소풍비가 그거 차량 대여비랑 뭐 이렇게 입장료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만 칠천팔백십 원 이렇게 소풍비가 나갔습니다. 그리고 주유비는 남편한테 용돈을 줄 때 그냥 십오만 원 같이 해가지고 용돈을 주고 있습니다. 주유가 뭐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뭐 남으면 남는 대로 알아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주거나 그렇게 하진 않고 있습니다. <laughs> 칼같이 하고 있어요, 저는. 그리고 비정기 바인더는 저희가 연행사비를 매월 칠십만 원을 따로 모아가지고 어, 행사가 있을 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달 비정기에 얼만큼 썼나 이런 기록들은 제가 어, 따로 뒤에서 어, 기록을 또 하고 있고요. 일단은 제가 고정비에서 무조건 매달 칠십만 원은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집 고정 지출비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여기서부터 쭉 여기까지 저희가 사용한 고정비의 월 지출액은요, 백오십삼만 천이백삼십육 원입니다. 이렇게 지출을 하였고요. 칠십만 원 포함 금액입니다. <laughs> 저희 집은 대출이 없어요. 그래서 고정 지출에서 어, 많이 지출되는 부분이 없답니다. 그래서 오로지 저희가 필요한 부분에서 어, 적절한 금액으로 음, 지정을 하고 가입을 하고 사용을 하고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변동 지출 보도록 할게요. 변동 지출은 고정 지출에 비해 너무 간단합니다. <laughs> 그냥 간단한데 금액도 간단합니다. 백만 원. 백만 원으로 저희가 제가 현생으로 음, 육 일씩 다섯 주로 쪼개서 어, 현생을 하고 있습니다. 현금 생활 많이 들어보셨죠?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매주 정산을 내리고 잔액은 따로 또 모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달 이제 집밥부터 얼마나 지출을 했는지 보도록 할게요. 집밥, 어, 이번 시월 집밥 금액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뭐 먹고 살았나 싶을 정도예요. 물론 <laughs> 시월 초에 제가 십만 원이라는 그 상품권을 수입으로 잡지 않고 그냥 지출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 금액이 나왔던 것 같아요. 제가 수-, 상품권이든 뭐 부수입이든 다 부수입으로 잡고 있는데, 어, 인터넷 재가입을 하면서 받았던 사십오만 원 중에서 십만 원은 부수입으로 잡지 않고 그냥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용 기록도 없습니다. 가계부에. <laughs> 그냥 진짜 먹고 싶은 거 막 담, 담아서 장을 봤던 기억이 나네요. 그거는 이제 가계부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고 백만 원에서 이제 제가 지출한 금액은 십구만 구천칠백사십 원 이렇게 집밥에 지출을 하였습니다. 어, 어디에 얼만큼 지출을 했는지는 제가 매주 올리는 현금생활 정산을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어, 외식은요, 집밥에 비해 조금 많았습니다. 외식 예산이 월 이십오만 원이거든요. 그런데 이십육만 팔천이백오십오 원 이렇게 지출을 했습니다. 얘는 오버가 되었네요. 집밥은 덜 쓰고 외식비는 많이 쓰고, 음, 이렇게 지출을 했습니다. 외식비 또한 어디에 어떤 외식을 했는지는 매주 올리는 한 주 한 주 정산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활 비용에는 예산이 십만 원이었는데 팔만 백팔십 원 지출을 했습니다. 이것도 예산에서 오버되지 않게 지출을 하였고요. 다음으로 건강은요. 어, 지출이 없습니다. 영 원입니다. 영 원. 그리고 교통비는요. 위에 주유비랑 다르게 주유비는 오로지 자동차, 예, 주유를 하는 금액을 남편에게 주는 거고요. 교통비는 제가 아이들은 어, 그거 아시나요? 잠깐 여기서 말씀드려야 되는데 울산은 이제 지난 구월부터 초등학생 만 십삼 세까지는 교통비가 없습니다. 버스가 무료고요. 그래서 이제 저만 버스비를 냅니다. 남편은 거의 차를 타고 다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버스 탄 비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천구백 원 친구 집 다녀온다고 이천구백 원의 버스비가 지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타 비용에는, 어, 부모님께, 부모님 집에 필요한, 음, 그 태양열 센서 등을 구입을 한다고 기타 비용에서 지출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만 육백 원 이렇게 기타 지출이 발생이 되었고요. 여기가 끝입니다. 저희 집 변동은 백만 원에서 이렇게 금액을 다 합산을 하면 저희가 백만 원에서 얼마를 썼는지 아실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총 백만 원에서 오십구만 천육백칠십오 원 이렇게 변동 지출비를 지출하였습니다. 어떤가요? 많이 절약을 했나요? <laughs> 어, 시월에는 제가 십일월에 예정돼 있던 그 저희 가족여행이 있어가지고 좀 더 많이 쪼였던 한 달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금액이 나왔고요. 어, 그러면 고정 지출과 이 변동 지출을 합산하면 저희가 한 달 동안 저희가 오로지 저희 사 인 가족 사용한 비용은 이백십이만 이천구백십일 원입니다. 아, 글씨 적기가 정말 힘드네요. 오랜만에 이렇게 또 짠! 저희가 삼백만 원 넘지 말자라고 늘 생각을 하는데, 음, 역대급 또 역대급이겠죠? 이백만 원 조금 넘었습니다. <laughs> 다음으로 비정기 지출도 어디에 지출을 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시월에는요. 시월에는 비상금 지출이 많았습니다. 저희 집 비상금에 사용하는 목적은요, 이제 가전 가구 그리고 집 수리, 어, 그쵸. 가전 가구 구입이나 집 수리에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번에 그 습식 청소기를 시월에 구입을 했어요. 이게 십오만 육천 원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인덕션이 고장이 나가지고 인덕션을 중고로 구입을 했습니다. 인덕션을 중고로 오만 원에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가 이제 비상금에서 지출을 했고, 오로지 저희 집에 이제 가전 가구 필요한 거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 친정 부모님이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이제 외식을 했죠. 부모님이랑. 그거는 제가 비정기에 이제 여가, 여가에서 사용한 부분이 이제 팔만 오천 원. 이거는 이제 여가 비용에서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음, 하나가 더 있는데 연회비. 그 정수기 제휴카드 연회비가 나왔습니다. 만 이천 원이 나왔는데 기타, 그러니까 기타 여가비거든요. 이제, 이제 기타에서 지출을 했습니다. 이렇게 시월 비정기 지출이 했고요. 그래서 총 삼십만 삼천 원 이제 비정기에서 지출을 하였습니다. 드리는 용돈 십만 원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십만 원은 부모님께서 어, 일 년 동안 뭐 생신, 명절 이럴 때 받으시는 용돈을 합해서 매월 나눠달라라고 <laughs> 하셨기 때문에 매월 십만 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모임비라고 하죠. 개비가 네 곳이 있는데 십일만 원을 이제 고정적으로 비정기에서 나간답니다. 이렇게 해서 고정적으로 나간 비용은 이십일만 원이고 사용한 거는 삼십만 삼천 원. 그래서 이달 비정기에서 토탈 나간 금액은 오십일만 삼천 원이 되겠네요. 음, 이렇게 비정기에서 지출을 하였습니다. 쉽게 이해가 되셨나요? 고정비에 보시면 제가, 저희가 이제 매월 모으는 칠십만 원에서 음, 비상금, 뭐 경조사비, 부모님, 세금, 자동차, 어, 기타 여가비 등 이렇게 다양한 카테고리에 칠십만 원을 골고루 넣어주면 그 카테고리에 맞게서 비상금에서 이렇게 지출을 했고요. 또 부모님에서 또 십만 원, 또 모임비에서 십일만 원 이렇게 지출을 해서 시월에는 비정기가 오십일만 삼천 원이 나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 어렵진 않죠? 울산에 사는 삼십 대 사 인 가족의, 어, 시월 가계부 정산이 끝, 결산이 끝이 났습니다. 그럼 저축률이 궁금하잖아요. 수입은 알 수 없지만 저축률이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계산을 해왔습니다. 저축률은 육십팔 퍼센트의 저축률이 나왔습니다. 어, 뭐 다양한 수입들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어, 수-, 저축률, 저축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수입이 많이 늘었다고 해서 그만큼 지출도 많이 늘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 지출은 계속 계속 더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수입은 더 늘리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수입은 늘리고 지출은 줄이고 그래야 저축률이 올라간답니다. 어, 이렇게 저희가, 어, 매년 그 새해에 저축 금액을 목표로 세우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을 또 시작할 때 오천만 원을 또 목표를 세웠답니다. 새해를 시작할 때 늘 그 저축 목표를 이루려고 노력을 한다면 지출을 자제한다는 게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저희 집에 가계부 살펴봐 주셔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십일월 결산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틈틈이 올라오는 저희 집 브이로그와 현생 영상도, 어, 한 번씩 클릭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한 달도 잘 지내고 다시 만나요. 안녕.